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접어들면서 핵심 부품으로 손꼽히고 있는 반도체는 수출 증가와 함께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출 비율 중에서도 주력 제품인 반도체는 27.5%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시대의 흐름과 함께 급변하고 있어 필요한 기술과 솔루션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 라인에서 현재 전력 이슈로 주목받는 점 중 하나는 바로 분전반 표준화입니다. 두꺼비집이라 불리는 분전반은 외부 전력을 끌어와 전력을 나누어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반도체 공장 내에는 수백, 수천 개에 이르는 분전반의 형태와 구조가 모두 달라 유지보수 작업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 큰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제공하는 Smart MCC는 이 분전반 표준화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고압 및 저압 배전반, 분전반, MCC반을 포함해서 판넬 내부의 모든 전력 디바이스 장치와 관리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기술을 지원합니다. Smart MCC는 단순 데이터가 아닌 메인 ACB부터 시작해 MCC반으로 공급되는 전기에너지의 품질, 부하 가동에 따른 모터의 상태, 제어 상태와 과거 trip 이력, MCC 판넬의 유지보수를 위한 정보, 각 디바이스 수명관리 데이터가 제공되어야 합니다. 디바이스와 외부 회로를 하나의 유닛에 설치한 후 그룹화하여 MCC반으로 구성할 때 기존 요구 데이터는 모터의 구동과 관련된 제어 명령, 전류 및 전력 데이터 정도였고 모터의 상태를 간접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이 구성은 유닛이 많을수록 관련 케이블이 많아져 유지보수의 관점에서 단점이고 시스템 변경 시 PLC 및 DCS의 관리 비용이 초과되는 등 근본적으로 시스템이 복잡해집니다. 기존 방식으로 구성하면 각 디바이스의 정보를 가져올 때 더 많은 케이블이 필요하고 PLC는 고급화되어야 하며 고용량의 메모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Smart MCC에서는 판넬 내의 디바이스가 IoT화 및 스마트화되면서 신뢰성 있는 고급 데이터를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통신 디바이스가 네트워크에 직접 연결되어 같은 네트워크망 안에서는 어디에서나 디바이스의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Smart MCC반에는 전력 분석용 tool인 PM이나 전기관리용 tool인 PSO를 적용할 수 있고 고압 계전기, 온도관리 시스템과 역률 및 고조파 개선 시스템을 추가로 설치하여 SAG, swell과 같은 전력 품질 데이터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역률과 고조파를 보상하여 전기 사고를 예방 및 분석하고 전기 디바이스와 설비 수명을 연장시키고 에너지 관리까지도 가능해집니다. 전기사고 시 PME 분석 시스템은 어느 부하에서 어떤 전기 품질 이벤트인지 확인 가능하고, 사고 위치 타임라인을 통해 정확한 시간별 사고 순서와 사고 위치, 측정 미터의 위치를 기준으로 사고가 일어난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제공하는 Smart MCC는 분전반 표준화를 위한 솔루션으로서 앞으로 반도체 공장의 생산 라인에 있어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